미끄러진 시오하라 테츠라는 47세 일본인 남성은 변호사가 되려고 오랫동안 사법고시를 보면서 니코니코라는 플랫폼에서 인터넷 방송을 하는 방송인이었습니다. 그의 방송 컨텐츠는 낡은 아파트에서 지내며 시청자들이랑 일상적인 소통을 하면서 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가끔 후지산을 등정하기도 했는데 어느 날 다리가 불편한 한 시청자가 말합니다.
눈 내린 후지산이 보고 싶어요.
그는 그 시청자를 위해 미션을 받아들입니다. 겨울이긴 하지만 아직 그렇게 추운 날씨도 아니기에 처음으로 그는 겨울 등산을 시도하게 됩니다. 2019년 10월 28일 라이브 스트리밍하고 등산을 하게 되는데 조금 늦게 출발하기도 하고 장비도 이상하리만큼 허술해 그날 채팅창에는 그냥 돌아가자는 말이 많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마지막에 만난 몇몇 사람들도 그냥 돌아가라고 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테츠는 핫팩이나 더 가져올걸. 투정만 부릴 뿐 돌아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결국 테츠는 목표 시간에 정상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테츠는 정상 근처에서 미끄러운 부분을 감지하자마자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진다? 우앗! 충격적인 실시간 상황에 시청자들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하지만 오후 3시가 넘어간지라 당일은 헬기만 수색. 다음날 헬기는 테츠가 미끄러진 방향은 찾았지만 추락 지점에 쓸려 내려간 눈자국을 추적했지만 새벽부터 내린 눈 때문에 수색이 힘들어져 버립니다. 이틀 뒤 수색 끝에 추락 지점의 약 800m 아래에서 시신은 발견했지만 떨어지면서 시신 손상이 굉장히 심해 성별 확인조차 안 될 정도였습니다. 결국 사고 2주 후에야 테츠라고 정확히 시신의 신원 밝혀지게 됩니다. 그의 신원이 밝혀진 후 그의 지인이 유품을 정리하던 중 암 환자들이 복용하는 항생제와 병원 통원표를 발견합니다. 사기 직장암 투병 중이었던 것으로 밝혀집니다. 그걸 들은 일부 시청자들은 오랜 기간 사법 고시 준비와 투병이라는 것에 지쳐 본인을 놓아버린 건 아닐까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왜냐면 테츠가 올랐던 등산 코스는 등반 전에 등산 계획서를 경찰에게 제출해야 하지만 미제출하였고 복장도 너무 가벼웠으며 등반 중간 지점에서 했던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는데 오늘 죽을 수도 있겠는데? 하며 혼잣말을 하는 등 평소 방송에서도 등산이 취미인 이유에 대해 묻는 질문에 혼자 산에 가는 것보다 도쿄가 더 외로워서요, 하. 라고 말한 적 있다고. 당시 등반 라이브 도중 바람 오디오 소리가 잡혔는데 집에 돌아가 라고 잡혔다고 합니다. 그걸 본 시청자들은 테츠가 영상의 야마노카미 즉 산이신 영혼의 목소리를 잡은 게 아니냐는 추측도 있다. 전문가들은 테츠가 바로 하산을 시작했더라도 일몰을 맞아 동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산에 오르기 전부터 어리석었다고 판단하여 2020년대 4월 일본인 네 번째 다윈상을 수상하게 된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달안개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